견스튜디오.
나호아니어 이유나허 이응나오자 이기영미음 니은어이니 은 지기야오 요월이라 이어게요 아니니요 나 못해.
모두들 자리에서 일어나 예를 갖추시기 바랍니다. 자희님 입장하십니다.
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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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역시 무적의 아이돌 자이짱.
아이크.
키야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다.
죽어 죽어.
아이크.
누나 말 한마디 안 했는데 트수들의 야랄로 기빨리면 손을 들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스위트 별이에요. 아이크.
신 그녀는 견자 흰가신 그녀는 견자 흰가신 그녀는 견자 흰가신 그녀는 견.
고양이냐?
고양이다 양 고양이다 양 고양이다 양 고양이다 양 고양이다 양 고양이다 양 고양이다 양.
야 잠깐만 애들아, 뒤질 것 같으니까 <laughs> 제발 그만.
진짜 죽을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
애들아 죽을 것 같은 건 나야. 나 진짜 죽을 것 같아. 어떡해. 나 지금 미칠 것 같아 진짜. 아 돌겠네 정말.
머리띠 바로 씌우고 싶으면 개추 크크.
아이크.
고수진 삼아 매료.
아 <laughs> 미치겠네. 아 나 진짜 캠 끄고 싶다. 어떡하지 진짜. 이거야. 오늘 마스크 좀 큰 거 썼어요. 네, 머리 제 거 아니고 가발입니다. 이렇게 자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별로네요. 아, 너무 어색해요. 어, 멍 때리지 마. 방금 방송 켰잖아. 그치?
아이크.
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자희 여신 누님.
<laughs> 님들 그거 여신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너무 상시숭배예요. 그거 진짜.
아이크.
메리 크리스마스 누나. 어색해도 저희가 괜찮으니 견디죠.
<laughs> 자, 자희야 괜찮아. 이거는 네가 하기로 했던 캠방이야. 너의 모습이 어색할지라도 장미들은 좋아하니까 그냥 이대로 가면 되는 거야. 네가 어색해하다고 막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. 너의 의사는 궁금하지가 않아. 알았지? 자, 똑바로 해. 그만큼 펀딩 받았으면 어? 장미들한테 제대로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. <laughs> 약간 단발 취향이신 분들 괜찮나? 제 턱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? <laughs> 마스크가 많이 크죠?
아, 그러고 보니까 내 턱 보여준 적이 없네? 딱히 뭐 다른 거 없습니다. 똑같이 잘 있습니다. 근데 진짜 너무 부끄러워서 진짜 캠을 못 보겠어요. 지금 계속 채팅창만 보고 있거든요?
우릴 보고 있다고요. 여길 봐주셨어.
네, 채팅창만 보고 있습니다, 지금.
견자희 여신.
진짜 왜 그래? 제발 그러지 마.
아이쿠.
캠 한번 닦아주실 수 있나요? 왜 뿌옇게 보이지?
야, 나 캠 닦고 왔어 이럴까봐. 아, 그나저나 큰 돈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분들 덕에 턱 야호 한번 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진짜 정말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제가 <laughs> 잠깐만요. 후후후. 제가 <laughs> 끄고 해보자. 여러분들의 산타가 되어드릴게요. 아, 절대 못하겠어. 어떡해. 나 진짜 못하겠어. 아, 내 누나 진짜 못하겠어. 어떡해.
Later.
아, 저 오늘은 딱 이렇게 보고 해야겠어. 딱 채팅창만. 저스트 채팅창. 이게 약간 일어나면 보이려나? 이게 잘 안 보이네요. 여기 치마인데 얘 때문에 팔 들 때마다 뭔가 여기가 겨드랑이가 아닌데 겨드랑이 보여주는 것 같지 않아? 들 때마다 그런 느낌 들던데? 어? 겨드랑이인가? 그러네. 사실 겨드랑이였던 거예요. 네. 아, 12시 25분.
나는 매지컬 차이짱.
제발 하지 마. 왜 그래? 제발 하지 마라. 제발. 얘들아, 큰일 났어. 나 귀가 너무 빨개.
견냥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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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견냥 이 견냥이 견냥이 견.
아이쿠.
뭐야, 우리의 여신 임견자희님은 어디 가고 아름다운 사람의 모습을 한 고양이가 여기 있는 거지?
나는 지금 쥐구멍에 들어가서 숨고 싶다. Yes or no?
Yes.
우리 왕돈 해주신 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아이쿠.
야옹.
양양.
님들 제가 왜 가만히 있는 앞머리를 자꾸 빗는지 아세요? 민망해서요. 그 전에는 앞머리를 정리하려고 빗었다면 잘 보이고 싶구나 우리한테? 맞아.
아이쿠.
내가 태어난 이유는 견자희를 보기 위해서였고, 내가 이 삶을 버티고 있는 건 견자희를 보고 있어서였고, 내가 아직 이 세상에 존재해야 되는 이유는 앞으로도 견자희를 봐야 하기 때문이다. 이거래아리다.
일부러 그러는 거지? 나 약간 할 말 없게 만들려고? 그래, 오늘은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자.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눈빛으로 말해야겠다.
아이쿠.
잠깐만 죽고 오겠습니다.
아, 우리들 이렇게 귀여워서 어떡하지?
아이크.
견냥이는 최고야. 견냥이는 여신이야. 견냥이는 최고야. 견냥이는 여신이야. 견냥이는 최고야. 견냥이는 여신이야.
아이크. 큐. 에? 호동동동.
아, 자꾸 내 캠 볼 때마다 현타가 오네.
아이크.
계속 그루밍 하시는 게 진짜 고양이시네요.
아이크.
나 방금 눈 마주쳤어 맞지? 나 방금 눈 마주친 거 맞지?
아이크.
나도 눈으로 욕해줘요.
왜 그래? 내가 언제 눈으로 욕했다고 그래. 진짜 개지랄.
아이크.
아 크크 누가 그루밍이라 그랬어. 진짜 그루밍하는 것 같잖아. 크크크.
그루밍 같아 내가 보기에도. 어떡하지?
아이크.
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이쁠 수가 있지? 역시 누나는 여신이 맞았어.
누나 나 이젠 견자희 없음 못 살아 살려줘.
죽어.
아이크.
그루밍이 뭐예요?
그루밍.
추르갑.
아니 뭐야. 아니 100만원 고마워. 아 어떡하지? 나 리액션 해야 되는데 내 리액션이 없어. 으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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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 진짜. 나 자신감 싸워. 으아. 아 고마워.
냥냥.
리액션 고장난 견냥이면 개추.
비추. 이거 내 머리 아니야. 이거 가발이야. 이렇게 자르면 어떨까 싶어서. 원래 머리는 깁니다. 원래 머리를 하고 와볼까요? 좀만 더? 단발 좀만 더?
누나야 뭐 마스크로도 가려지지 않는 미모가 되니까 머리야 단발이든 장발이든 상관이 없달까?
잠시 후.
하하. 메리 크리스마스.
아이크.
누난 진짜 그 초승달 눈웃음이 제일 가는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.
네, 저는 이 웃는 게 약간 컴플렉스였었는데 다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왜냐면 눈웃음 친다고 오해를 받아가지고 나는 웃는 건데 여우짓 한다고 막 가짜 웃음 짓는다고 막 그래가지고 나한테 했었던 때가 있었다. 이젠 상관이 없다.
아이크.
누나 그럼 우리한텐 더 많이 웃어줘. 그 웃음에 항상 치이고 있어.
싫어.
아이크.
그때는 그랬다는 건 지금은 본인도 이쁘다는 걸 아신다는 거죠.
이씨. 아! 다들 이제 단발에 많이 적응을 했군요. 근데 이제 가발을 벗고 싶을 때가 왔어요. 어떡하죠?
20 minutes later.
까꿍.
안녕하세요. 아, 이제 제 머리입니다. 감고 말리고 와가지고 살짝 덜 말랐어요.
아이크.
키야 이거지. 장발자이 최고다 최고. 봄 미쳤다.
역시 제 머리가 낫죠? 이제 좀 제 모습 같고 머리띠?
진짜 미치겠네 진짜. 갔다 왔는데도 진짜 미치겠다. 저 주접들 때문에. 아까 저 없을 때 주접 레전드였다고요? 지금 그런데 지금 고양이 귀를 하라는 거야 지금?
아이크.
견냥이다냥.
냥.
와, 돌겠다. 진짜 어떡하냐.
아이크.
우리 자희 곧 몇 살규?
31살.
아이크.
주, 접 2023년 6월 17일 중. 나 얼굴도 작고 이뻐 비율도 좋아.
왜 그래?
아이크.
냥.
냥.
아이크.
누나가 목소리도 좋고 이쁘고 비율도 좋고 귀엽고 매력 넘치시고 누가 봐도 20대 초반 같은 외모까지 주접이 아니라 다 팩트입니다만.
신께선 견자희를 창조하였고 장미를 만드셨다. 장미는 견자희를 찬양하게 하였고 견자희는 장미의 신이 되었다. 우리는 그녀를 받들고 모셔야만 한다는 사명을 가지게 하였다. 우린 찬양하여야 한다. 그저
나 울어도 돼? 3분할로 울어주세요. 안 울게요. 나 진짜 나 얼굴 작아.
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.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